세 번째 책은 일은 사랑이다, 이 책인데요. 부제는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리더로부터 당신의 목적 찾기입니다. 프랜시스 헤첼바인 외에 스물여덟 명의 저자들이 에세이를 썼고요. 그 에세이를 모아놓은 책입니다. 원제가 Work is Love Made Visible이에요. 일은 눈에 보이도록 만들어진 사랑이다. 우리의 친구이자 멘토 피터 드러커에게 이 책을 바친다. 그의 가르침과 격려가 이 책을 위한 영감을 주었다. 일은 사랑이다. 이 책은 지금보다 더 나은 리더를 꿈꾸는 기업가를 위한 책입니다. 리더십 개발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 프랜시스 헤첼바인은 위대한 리더는 스스로를 끊임없이 성찰해야 한다고 말하며, 자, 요 문장이에요. 창밖을 바라볼 때 다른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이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이 위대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이건 피터 드러커의 질문입니다. 피터 드러커가 종종 경영 코칭을 할 때 경영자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그러죠. 비즈니스를 할 때 당신만이 보고 있는 것을 가져라. 카페에 사랑하는 두 연인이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남자가 밖을 바라보고 있다가 저기 저 나무 좀 봐 라고 말을 하죠. 근데 옆에 있는 여친은 어떤 나무? 무슨 나무? 야, 저기 나무 있잖아. 빨갛고 독특한 저 삼각형 모양의 나무 있잖아. 근데 옆에 있는 여자친구가 말하죠. 무슨 나무? 내 눈에는 안 보이는데? 그래서 한참 설명하게 되는 그거예요. 그거 그거. 그게 당신의 인생을 고귀하게 해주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며 사랑받게 만들어주고 사랑하고 싶게 만들어주는 어떤 비즈니스에 내가 치료해주고 싶은 그 어떤 거라는 거. 피터 드러커의 이 질문에 스물여덟 명의 저자들이 자신의 에세이를 짧게 짧게 써주었습니다. 이 책은 그렇게 써준 피터 드러커의 이 질문에 대답한 자신의 인생을 고귀하게 살았던 사람들이 리더십에 관련돼서 남겨준 이야기입니다. 미래의 리더 다섯 가지 포커스를 좀 하는데, 첫 번째가 지역적인 사고에서 세계적인 사고로 이동해야 된다. 두 번째, 획일화의 요구에서 다양성 추구로 이동해야 한다. 세 번째, 한 가지 기술에서 최신 기술에 능통해지는 것이다. 아는 리더에서 배우는 리더가 돼야 된다. 다섯 번째, 도전 제거하기에서 건설적인 대화를 장려하기로 바꿔야 된다. 계층 구조 따라하기에서 동맹과 팀 구성하기로 바뀌어야 된다. 마지막 일곱 번째, 보스로서의 리더가 아니라 촉진자로서 리더가 돼야 된다. 이제 리더십에 관련된 관점이 서로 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승무원들이 되풀이하는 내용이니 내가 비행기를 처음 탄 십 대 시절에 그 교훈을 깨달아야만 했다. 기압이 떨어질 경우에 본인의 산소 마스크를 착용한 후에 다른 승객이 착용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요컨대 먼저 인간이 되어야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으며 다른 사람을 도우려면 나부터 도와야 한다. 전문가로서의 정체성을 한 인간으로서의 정체성과 분리하지 않은 채 진정으로 훌륭한 리더가 되는 것은 불가능했다. 제가 왜 이 부분을 밑줄을 쳐왔냐면, 사랑하는 경영자 여러분, 경영자 여러분들이 일에 있어서 하루에 쓰는 시간이 얼마 정도나 됩니까? 사실은요, 눈 떠있는 시간의 대부분을 일하는 데 사용하죠. 그런데 그런 거 느끼지 않으세요? 쳇바퀴 도는 듯한 느낌. 그 쳇바퀴가 언제 시작됐는지도 모른 채 스스로도 멈출 수 없는 인생에 있어서의 번아웃됨, 그 누구에게도 책임을 넘길 수 없는 최종 책임으로서의 어떤 중압감, 이런 거 느끼시죠? 그런데 이 책의 저자들은 과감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신의 삶의 토대를 분명히 하고 일에 있어서의 관점, 부모로서의 관점, 토대를 분명히 다져야 효과적이기도 하고 삶의 행복으로 이동해준다는 것입니다. 브랜슨, 이 책의 저자 중에 한 명입니다. 자신의 멘토 만델라의 원동력이 되었던 다섯 가지 원칙에서 위협이나 안타까움을 느끼기보다는 위안을 받는다고 말했다. 첫 번째, 악몽이 아니라 사명으로 자신을 정의하라. 넬슨 만델라는 분노는 본인이 독약을 마시고 그것이 당신의 적을 죽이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라고 말한 적이 있다. 그러니까 과거에 일어났던 사건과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사명 중심적으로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당신의 집을 불태워라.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을 싹 밀어버리고 제로에서 시작한다면 정확히 똑같은 방식으로 집을 다시 짓겠는가? 똑같은 물건으로 집을 채우겠는가? 정확히 똑같은 방식으로 경력을 시작하겠는가? 여러분의 삶과 일에 똑같은 사람을 다시 들이겠는가? 요 네 가지의 질문을 해보라는 겁니다. 누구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때로 자신에게 의미가 있는 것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맨손으로 다시 시작하는 모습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동안 일구었던 사업의 형태, 현재 나의 모습을 다 불태웠다고 전제했을 때 무엇으로 시작할 것인가 라는 관점을 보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홀로 일하는 사람은 없다. 팀을 만들어라는 거예요. 모든 일의 전문가인 사람은 없다. 모르고 있는 것이 있으면 그렇다고 말하세요. 그러면 모든 사람이 충격을 받겠지만 여러분을 지원할 팀을 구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경영자가 모르는 것을 빨리 모른다고 말을 해야 직원들이 그 일의 존재 의미를 가지고 동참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고, 어떤 일을 시작한다 하더라도 모르는 것을 빨리 모른다고 말하는 것이 리더십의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아 이거 중요한데, 반대하는 대상이 아니라 찬성하는 대상에 초점을 맞추어라. 누군가가 오랫동안 괴로운 싸움에 휘말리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적들이 서로 싸우면서 에너지를 낭비하게 두는 편이 훨씬 이롭다. 그러니까 회사 내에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문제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문제 없는 조직이 어디 있습니까? 거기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찬성하는 대상에 초점을 맞추어서 미래를 향해서 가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완벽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거둔 성공으로 나를 판단하지 마십시오. 내가 얼마나 많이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나는지를 보고 판단하십시오. 조직도요, 매출이 얼마 나왔습니다. 어디랑 계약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그 담당 직원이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느냐, 그 역경을 무엇을 이겨냈느냐, 거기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제 이 책의 중후반부로 넘어가는데 해병대 이야기가 좀 나와요. 나는 해병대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내가 네 가지 핵심 단계를 발견했다. 이것이 밀레니엄 세대와 Z세대의 보이지 않는 재능에서 최고의 모습을 이끌어내는 것으로 입증되었다. 일. 그러기 위해서는 식별하라. 적절한 인재를 찾고 유치하라. 조직의 새로운 활력을 불러넣는데 필수 단계다. 이 단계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면 이후에 따르는 모든 일은 쓸모가 없어진다. 그러면 흔히 조직이 원하는 원하는 결과를 성취하지 못한다. 해병대에서 이 단계는 조직의 생명력을 제공하는 원인이다. 우리나라도 그렇죠. 모두가 해병이 될 수 있다면 나는 해병이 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일이 사랑이라고 말하려면 채용할 때부터 그런 어떤 전인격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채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고객을 만나는데 시간을 들이는 만큼 직원을 만나는데 시간을 들이셔야 되고, 직원을 만나는데 시간을 들이는 만큼 새로운 직원을 확보하는데 시간을 쓰셔야 됩니다. 그게 출발점이 일 번이라는 거예요. 이 번, 투자하라. 조직의 가치를 신중하게 개발하라. 훈련과 탄탄한 역할 모델로 직원들을 지원하지 않고 기대치를 설정하는 것은 부당하고 비현실적인 처사이다. 해병대는 수행 결과와 관련된 모든 기대 수준을 정립해서 신병들에게 제공한다. 이는 개인에게 헌신하겠다는 조직의 의지를 표현한 것이며 개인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조직에 반드시 필요한 특징이다. 사람들은 흔히 다음과 같은 이의를 제기한다. 직원에게 이런 훈련을 모두 투자한다면 그건 경쟁자들을 위해 그들에게 훈련시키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삼 년 후면 떠날 직원들을 훈련시켜야 합니까? 아, 이거 현장 가면 제가 많이 듣는 이야기거든요. 그렇지 않다. 개인에게 완벽한 훈련을 제공한다는 것은 그에게 소중한 봉사를 다한다는 뜻이다. 훈련이 끝났을 때 직원이 머무르기로 선택한다면 조직에 노련한 인재들이 풍부해질 것이다. 이 인재들이 조직의 성공과 조직 문화를 유지하고 인재의 온보딩과 발전을 책임지게 될 것이다. 어떠세요? 정확히는 조직의 헌신이 아니라 조직이 추구하는 목적에 헌신하는 건데, 직원이 조직에 헌신하기로 마음먹고 입사했다면 조직도 개인에게 헌신해 주어야 된다. 마치 해병대의 리더가 제가 적진 한가운데 가면 여러분들에게 명령을 내릴 것입니다. 제 명령을 여러분들이 따라야 합니다. 단 나는 적진 앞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지휘관이 될 것이고, 적진에서 빠져나온다면 가장 나중에 빠져나올 지휘관이 될 것입니다. 라고 약속하는 것이죠. 통합하라. 기능 통합과 조직의 사명을 연결시켜라. 통합이란 명시한 가치관과 문화, 개인에 대한 기대에 활력을 불어넣는 수단을 조직에 정착시킨다는 뜻이다. 통합은 두 단계로 진행된다. 일. 조직은 직원에 대한 기대, 그리고 직원과 조직의 일상적인 상호 방식에 대해서 말할 바를 실천한다. 이. 조직은 직원들을 신중하게 배치하고 활용함으로써 조직이 옹호하는 특성과 행동을 직원들이 존중하게 만들어야 한다. 이것은 고용주가 완성해야 될 책임이다 라는 거예요. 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명시된 프로세스와 가치관을 실제 행동과 통합시키는 것이고, 두 번째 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직원들을 배치하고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영감을 불어넣어라. 직장과 조직, 일터와 일상 속의 공통 요소다. 이는 조직의 리더가 이끄는 비전을 공유한 개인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고무시키는 것을 뜻한다. 사명과 결합된 영감은 모든 사람이 성취하고자 노력하는 더 큰 결과물을 열정적으로 상기시킨다. 비전을 형성하고 본보기를 보이고 끊임없이 명시함으로써 집단의 목표를 끈질기게 추구하고 일상적인 문제를 적절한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 보세요. 세상을 바라보거나 밀레니엄 세대와 G세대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일상적으로 들을 때면, 이게 미국도 비슷한 거예요, 우리나라랑.
엠지 엠지 하는 겁니다. 나는 사람과 노력, 기회가 낭비된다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다. 하지만 나는 역경에 직면해 분대를 지휘하든 일개 부대원이든 혹은 악천후를 무릅쓰고 한밤중에 바다에서 항공모함의 비행 갑판에 있는 제트 비행기에 연료를 주입하든 상관없이 해병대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젊은이들의 모습을 보면 항상 깊은 감명을 받는다. 여러분들이 직원에게 무엇을 얻고 있는지, 그들에게 어떤 기대를 걸었는지, 그리고 그 기대가 어떻게 충족되고 있는지 지켜보라. 만일 어떤 간극이 나타나거나 그 간극이 여러분의 사명과 성공에 영향을 미친다면 방금 이야기했던 몇 가지 문제를 고려해야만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직원들이 자신의 일에 있어서 의미를 느끼지 못하고 행복감을 느끼지 못하고 몰입을 못한다면 그것을 아, 엠지, 엠지 제발 그러지 말란 이야기예요. 미국의 해병대에서 일하고 있는 분대 전투를 하는 사람이든 짬 처리를 하고 있는 취사병이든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그 일을 헌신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감명을 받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그들의 삶을 엠지라고 치부해버리는 리더가 아니라 그들의 삶을 고귀하게 만들어주고 그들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고 일을 통해서 일을 사랑하고 그 일을 통해서 행복감을 누리고 만들어주고자 하는 그들의 리더가 있다는 거예요. 그 리더들이 그것을 이끌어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네, 여기 이야기만 좀 하겠습니다. 리즈 와이즈먼도 이 책의 저자에 참여했는 리즈 와이즈먼은 어떤 사람입니까? Multiplier 그리고 루키 스마트 이 두 권의 책을 써준 사람이잖아요. 거기는 이제 demissioner 이야기가 나옵니다. Multiplier, 함께 날아오르는 사람의 반대말, demissioner, 파괴자잖아요. 리즈 와이즈먼의 이야기예요. 이 부분만 읽어드리고 이 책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내가 연구한 수많은 demissioner는 약자를 괴롭히는 인물의 전형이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을 초라하게 만들어 거물이 되려고 애쓰는 유형의 관리자였다. 자, 중요합니다. 하지만 연구를 계속함에 따라 직장에서 일어나는 축소의 대다수는 이런 자아도취에 빠진 폭군 같은 인간이 아니다. 선의에서 비롯된 일이었다. 나는 좋은 관리자가 되려고 노력하는 선한 사람들이 우발적인 demissioner가 되는 경우를 많이 봤다. 우발적인 demissioner는 선의를 품은 점잖은 관리자들이다. 하지만 의도가 아무리 선하다고 해도 그들은 결국 다른 사람들의 지적 능력을 차단한다. 이런 유형을 연구한 결과 나는 두 가지 사실을 발견했다. 첫째, 의도가 아무리 긍정적이었다 해도 우발적 demissioner는 대개 노골적인 demissioner 못지않게 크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둘째, 이런 선의를 품은 리더 가운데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억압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지극히 드물었다. 대부분이 자신은 옳은 일을 한다고 여겼다. 헬리콥터 부모처럼 간섭하는 것이 자기 수하의 사람들에게 상처가 아니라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다. 지나칠 정도로 남을 돕는 이런 유형의 관리자들은 대부분 자신의 경영 방식에 사람들을 demissioner, 축소시킨다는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오히려 당황스러워했다. 선의가 의도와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했다. 제가 만나는 현장의 경영자들은요, 일부러 직원들을 찍어 누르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그런 사람 어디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데 우발적 demissioner는 좀 있는 거죠. 경영자 여러분들도 의도하진 않았지만 직원들을 demissioner 찍어 누른다 뭐 이런 의미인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일은 사랑으로 느끼게 하려면 조직이 어떠해야 되는가? 일. 우리의 일이 의미가 있으며 우리가 숭고하게 여기는 목적과 연결되고 있다고 느껴야 한다. 일을 밥벌이가 아니라 소명처럼 느껴야 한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상관없이 일을 소명으로 경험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어떻게 자신의 경험을 해석하고 일상활동을 수행하며 그들과 관계를 맺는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병원 벽도를 청소하고 있다면 환자들의 건강을 유지한다고 생각한다. 보험회사에서 데이터를 입력하고 있다면 사람들이 급여를 받고 생활하도록 돕는다고 생각한다. 운이 좋아서 사람들을 관리하고 있다면 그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도록 돕는다고 생각한다. 직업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그 안에 담긴 숭고한 목적을 발견하고 가치관을 실천할 방법을 찾고 사람들과 이 행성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은 우리의 몫이다. 이. 우리는 직장에서 친구가 필요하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사회적 존재이다. 우리에게는 서로가 필요하며 서로를 즐겨야 한다. 신뢰가 중요하다. 사람들에게 우리의 진정한 자아와 본성을 보여주어도 괜찮을 만큼 안전하다는 느낌과 존중도 마찬가지로 중요하다. 오늘날 우리의 조직은 우리의 부족이다. 따라서 우리는 소속감을 느껴야 한다. 마지막 삼. 우리는 희망이 필요하다. 일에 포함된 개인적이고 매력적인 미래의 비전이 필요하다. 가고 싶은 곳과 하고 싶은 일, 살고 싶은 방식에 대한 희망적이고 감동적인 비전은 현재의 시련을 대처할 에너지를 주고 초점을 잡아주어 좋을 때나 궂을 때나 경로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돕는다. 직장에서 행복해지는 것은 항상 쉽지만은 않다. 나는 큰 대가를 치르고 이 사실을 배웠다. 하지만 목적과 우정, 희망에 초점을 맞춘다면 잠재력을 십 분 발휘하고 다른 사람들과 더 큰 선에 보탬이 될 수 있을 뿐 아니라 우리의 참 모습과 목표에 어울리는 길을 찾고 그 길에 계속 머물 수 있다. 이 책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리더로부터 당신의 목적 찾기, Work is Love Made Visible 이라고 하는 책이었습니다. 가인지티비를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경영 인사이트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회사에 가인지 캠퍼스를 도입하시면 전 직원과 함께 영상 강의와 파일 다운로드로 실력을 올려가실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는 사랑입니다.
회사 운영 전략 좀 세우고 싶은데 어디 물어볼 곳 없나? 응? 가인지 캠퍼스?
매월 분야별 전문가와 함께하는 라이브 세미나와 컨퍼런스, 바로 적용이 가능한 무제한 경영 양식과 자료, 강의에서 드라마까지 다양한 장르의 영상 콘텐츠를 한 번에.
아, 경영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잘하고 싶을 때 가인지 캠퍼스.